음. 지금 보시면 오른쪽 다리가 좀 더 짧아져 있고, 이렇게 해서 봐도 오른쪽 다리가 좀 짧아져 있고 오른쪽 고관절이 좀 덜 벌어지거든요. 이게 내전근이랑 이상근, 대퇴사두근이 좀 뭉쳐있는 경우인데 추나치료에서 이걸 좀 같이 풀어볼 거예요. 이런 식으로 필요한 관절 부위만 정확하게 자극을 주기 때문에 치료 시간이 짧아도 효과는 더 잘 나오게 되거든요. 이렇게 하시면 고관절이 아까랑 거의 비슷하게 좀 벌어지고 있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면은 이제 나머지도 교정이 다 된 상태.